안녕하세요, 야이샤입니다. 이번에는 유튜브 댓글로 민규아님이 요청해주신 군수공장을 화탱탱으로 싹 다 밀기, 이걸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플레이할 계정은 64레벨 제 부계정이고요. 화탱 내부대, 탱크 내부대를 사용할 거고 파우더는 사용하지 않을 생각입니다. 제가 이전에 오라탱으로 군수공장 싹 다 밀기를 했다가 실패한 적이 있는데 과연 오늘은 성공할 수 있을까요? 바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해주시면 더 많은 붐비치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 배치가 조금 쉽게 나왔기 때문에 화탱탱으로 밀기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 잘만 하면 밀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근데 여기 둠캐논이나 이쪽에 둠캐논 3개랑 여기 대포 이런 것들만 조금 조심하면은 오늘은 왠지 밀기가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이거 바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대포가 그냥 대포면은 맞아도 화탱이 어느 정도 버틸 수 있는데 지금 석상 버프가 생각보다 강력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조금 조심을 해야 되거든요. 자, 어느 쪽으로 갈까요? 시작은 이쪽이 좋아 보이네요. 이쪽으로 갈게요. 자, 화탱 먼저 내리고 탱크도 이렇게 내려주고, 네, 쇼크를 치면서 쇼크와 크리터를 사용해서 단순히 약간 미는 식으로 올라갈 생각입니다. 여기 이렇게 4개가 붙어 있으면 정밀 쇼크를 사용하면은 한 방에 묶을 수 있거든요. 자, 이렇게 한 방에 샥 묶어주고, 자, 둠캐논을 조금 조심해야 됩니다. 둠캐논. 여기 위에다 크리터 하나 던져주고, 자, 여기 쇼크 한 방 더. 네, 정밀 쇼크. 정밀하게 이렇게 쇼크를 걸어주고, 여기 크리터 하나 더 던져주고, 지금 살짝 위험해요. 위험해서 쇼크를 던져버렸습니다. 자, 이렇게 정밀 쇼크 계속 사용해서, 자, 이렇게 밀어줍니다. 앞에서 화탱이 탱킹하기 때문에 파이어팟 정도는 밀 수 있어요. 파이어팟은 밀 수 있는데 대포나 이런 것들이 상당히 아프거든요. 지금 화탱 한 개 터졌고요. 파우더가 없어서 그런지 생각보다 빨리 터지네요. 지금 화탱이. 둠캐논 너무 아파요. 둠캐논. 와, 둠캐논 한 방에 그냥 막 터져 나가는데요. 자, 여기서 지금 이제 화탱이 없어졌기 때문에 탱크가 그렇게 오래 버티지 못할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남는 에너지는 여기 있는 둠캐논 포격 조금 하겠습니다. 둠캐논까지 밀기가 쉽지 않아서 포격을 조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냥 포격으로 둠캐논을 조금 제거하는 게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1턴은 이 정도로 마무리가 될 것 같네요. 한 개만 더 제거하면 좋을 것 같은데 더 제거는 못할 것 같고, 자, 아래쪽으로 살짝 빠져서 여기 보급창이 두 개만 제거되면은 포탄 한 발 더 쏠 수 있거든요. 네, 요거 충격탄, 충격탄 사거리 닿네요. 두 개만 제거하면 되는데, 두 개만. 아, 충격탄 사거리에 닿아서, 자, 여기선 이제 더 부셔봤자 손해니까 그냥 퇴각을 할게요. 도망가자. 네, 연막으로 도망을 가겠습니다. 자, 퇴각하고, 자, 2턴도 부대 증원해서 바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2턴도 계속 우측 한번 밀어보겠습니다. 올라갈 때 저기 둠캐논이 있어가지고 그 부분은 조심을 해야 되거든요. 자, 여기 이번에도 critter 하나 던져놓고 어그로 살짝 끌면서 critter로 조금 연막이나 쇼크를 줄여가면서 올라갈 거예요. 자, 이렇게 올라가서, 자, 여기서 이제 쇼크를 이쪽으로 딱 쳐주면, 대포도 살짝 맞으면 아프니까 지금은 일단 얘네를 잡을 때까지는 쇼크를 아낌없이 조금 사용할게요. 에너지가 상당히 부족하네요. 확실히 이 조합이. 이 조합이 역시 에너지가 문제네요. 에너지가. 자, 그래도 둠캐논 공격이 지금 화탱한기 벌써 터졌어요. 와우, 지금 HP가 너무 빨리 떨어져요. 너무 빨리. 그래도 둠캐논 잡았어요. 둠캐논 잡았으면 이제 좀 밀 수 있어요. 네, 여기에 쇼크 한 방만 더 할게요. 자, 이렇게 쇼크 한 방 더 해주고, 오케이. 그래도 일단 우측에 있는 둠캐논을 제거했기 때문에, 자, 여기서 이제 구석으로 올라가서 다시 좀 정비한 다음에 쭉 한번 밀어보겠습니다. 지금 화탱 한 개는 또 지금 HP가 거의 떨어진 상태여가지고, 자, 여기서 이제 보초탑 라인을 좀 밀어야 되는데, 보초탑도 이렇게 많이 맞으면 상당히 아프거든요. 아우, 빨리 터지죠. 네, 보초탑이 지금 max 레벨에다가 여기 석상 버프가 있어가지고 상당히 아프거든요. 자, critter 하나만 더 사용할게요. 자, 어우, 아파요. 화탱 금방 터져요. 보초탑에도 화탱이 금방 터져요. 자, 여기서 이제 여기 아래쪽 둠캐논 아까 포격하던 거 좀 더 포격을 하겠습니다. 탱크들이 아직 좀 더 밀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그냥 맡겨두고 여기 포격을 해서 둠캐논, 오케이, 둠캐논 제거됐어요. 자, 둠캐논 하나 잡았죠? 자, 그리고 이제 조금 더 여기서 보초탑을 밀어줘야 돼요. 자, 에너지 남는 거는 일단 보고 상황을 보고 로켓포를 쏠지. 오케이, 로켓포를 여기 둠캐논에 한 방 더 쏴주고, 자, 두 개만 더 부셔라. 두 개만. 두 개 더 부수면은 포탄도 한 발 더 쏠 수 있거든요. 자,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탱크들이 강력하긴 해요. 자, 여기서 한 방 더 쏴주고, 둠캐논은 아까 제거되는 걸로 봤을 때 밀고 가는 것보다는 그냥 포격으로 제거하고 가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 한번 보면은 150에 62포인트까지 먹었으니까 3분의 1 이상 부셨죠? 3분의 1 이상. 3분의 1 이상 부셨고 이제 3턴 남았어요. 3턴. 3턴 동안 과연 다 부술 수 있을까요? 3턴입니다. 3턴에서는 우측을 마저 조금 더 밀어보고 여기 둠캐논은 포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둠캐논이 하나밖에 남지 않았어요.
자, 여기 이렇게 내려서 이번에도 올라갑니다. 자, 충격탄 발사기는 그냥 맞고 파이어팝만 이렇게 묶어주겠습니다. 자, 일단 조금 밀다가 에너지가 어느 정도 떨어졌을 때 어느 정도 쓰다가 남는 에너지로 포격을 하겠습니다. 지금 먼저 포격을 하고 가도 괜찮은데 아직은 둠캐논 사거리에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차라리 이렇게 보초탑에 조금 쇼크를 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보셔서 알겠지만 보초탑도 이렇게 많이 있으면 상당히 아프거든요. 자, 충격탄 발사기는 그냥 조금 맞아가면서 보초탑 엄청 아파요 지금. 자, 이제 둠캐논에 슬슬 포격을 조금 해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포격하고, 자, 한 방 더 쏘면은 터지나요? 터질까요? 과연? 아우, 안 터지네요. 자, 요렇게 터트려주고, 화탱 한 개 터졌고요 지금. 자, 크리터 하나 던져주면서 좀 더 밀어보겠습니다. 자, 스나이퍼 타워 다 제거됐고요. 자, 이렇게 되면 지금 한 50% 정도 격파가 됐거든요. 네, 포인트로 봤을 때 50% 조금 넘게 부서졌어요 지금. 자, 쇼크 한 방 더 걸어주면서 좀 더 밀어보겠습니다. 자, 탱크만 지금 남았는데 여기 충격탄 발사기까지만 제거가 되면은 탱크로 충분히 상대할 만한 방어타워밖에 남지 않게 되기 때문에 네, 괜찮습니다. 여기 충격탄 발사기까지만 잘 밀면 될 것 같아요. 일단 화탱 한 개 더 터질 것 같은데요. 어우, 터졌네요. 자, 충격탄 발사기 요렇게 크리터 던져서 어그로 좀 끌어주고, 자, 화탱이랑 지금 같이 공격해야 돼요. 화탱이랑. 화탱이 따로 이렇게 놀면 안 되고 화탱이랑 탱크랑 같이 가야죠. 화탱이 조금 탱킹을 해주고 그 다음 탱크가 공격을 좀 해줘야지 좀 더 효율적인 공격이 가능합니다. 지금 본부 때리면 안 돼. 본부 때릴 때가 아니죠. 네, 본부 때릴 때가 아니고, 자, 여기 충격탄 발사기 제거하고, 탱크 너무 붙는데요? 아, 요런 플레이 좋지 않은데요? 탱크의 사거리를 활용한 공격을 해야 되는데 충격탄 1.4를 하다가 탱크가 화염방사기에 너무 닿아버렸어요. 아, medikit 한 방 던져줄까요? 아래쪽에서 에너지를 조금 보충하겠습니다. 지뢰도 확실하게 제거해야겠죠? 네, 지뢰 제거도 확실하게 해야 되니까 완벽하게 다 밀려면 지뢰도 없어야죠. 자, 여기서 조금 부수고 그 다음 지뢰를 조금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탱크랑 화탱은 일반 지뢰는 상당히 강력하기 때문에 네, 그냥 몸빵으로 그냥 지뢰를 밟으면서 지나가 보겠습니다. 아우, 느려요. 문제는 느립니다. 자, 지뢰 제거까지 다 됐고요. 자, 그 다음에 다시 이제 본부 우측, 좌측이죠. 좌측에 있는 방어 타워를 조금 부수러 가보겠습니다. 본부 때리면 안 되니까 방향을 살짝 조정해 주고요. 자, 구급상자 하나 던져줄게요.
자, 지금 3턴인데 이 정도 부셨으면 4턴에서 충분히 다 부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오늘은 조금 배치가 쉬워서 그런지 싹 다 밀기도 생각보다 쉽네요. 생각보다. 저는 상당히 위험할 줄 알았는데 둠캐논이 많지 않았고 grappler가 없는 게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 화탱탱 조합은 일단 grappler랑 둠캐논을 조심해야 되거든요. 자, 요렇게 제거하고 여기 크리트 하나 던져놓고 지뢰 제거용입니다. 지뢰 제거용. 에너지 없네요. 그냥 이제 퇴각할게요. 자, 4턴에서는 이제 좌측에 있는 여기 방어타워를 제거하러 가야 되는데 여기 아래쪽에 지뢰랑 건물들 다 부수고 올라갈게요. 자, 이쪽에 이렇게 부수고 여기는 포탄 한 발로 지뢰 제거하고 이쪽 지뢰는 크리트 하나 던져서 제거를 하고 오케이. 자, 그리고 이제 좌측으로 올라가서 여기 있는 방어타워들을 싹 다 밀면 되거든요. 과연 4턴 만에 끝날지 아니면 5턴까지 가야 할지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지뢰는 크리터 두 개만 던질게요. 이렇게 던져서 싹 제거되나? 아, 몇 개 남았네요. 자, 몇 개가 남았지만 요 정도는 뭐 이제 탱크랑 화탱이 밀고 올라가면서 부수면 되니까 괜찮을 것 같고요. 자, 이쪽에 이제 쇼크를 좀 치면서 충격탄 발사기 때문에 전진이 안 되니까 이럴 때는 쇼크를 좀 사용해서 밀어보겠습니다. 아, 잘 밀립니다 이제. 자, 탱크가 뒤에서 열심히 때려주고 있어요. 여기 쇼크 한 방 더. 네, 아우, 쇼크 날아가는데 시간이 한참 걸리네요. 한번 볼까요? 쇼크가 날아가는데 시간이 오래 걸려요. 확실히 맵이 크니까. 자, 쇼크 한 방 던져볼게요. 날아갔네요 벌써. 어떻게 날아갔지? 네, 일단 날아갔네요. 자, 요렇게 놔두면은 화탱이 앞에서 탱킹을 해주고 뒤에서 탱크들이 안전하게 공격을 할 수 있습니다. 화탱은 일단 체력이 엄청나게 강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맞으면서 medikit을 던져서는 크게 티가 안 나요. 화탱 같은 경우는. 화탱 같은 경우는 크게 티가 안 나고 그냥 체력이 강하니까 그 장점을 활용해서 이렇게 약간 맞으면서 그냥 단순하게 밀고 가는 식으로 하면 되거든요. 이거 4턴 만에 끝나겠는데요. 지금 상황으로 봐서는. 지난번에 오라탱 할 때는 제가 풀파우더하고도 실패를 했는데 오늘 화탱탱은 오늘 일단 맵이 조금 쉬웠던 것도 있겠지만 그래도 조금 더 쉽게 공략한 것 같은데요. 확실히 맵이 쉬운 게 큰 것 같아요 오늘은. 자, 이렇게 되면 지금 여기 방어타워만 부수면은 맵 싹 다 청소된 거죠. 네, 싹 다 청소됐습니다. 이제 남은 시간 동안 본부가 부서지면은 끝나는 거죠. 아, 이번에 4턴 만에 끝나네요 오늘은 화탱탱으로. 네, 오늘은 조금 쉽게 공략에 성공한 것 같습니다. 싹 다 밀기 이게 되네요. 이거 화탱탱 조합으로.
오늘 전체적으로 맵이 좀 쉬워서 좀 쉽게 밀린 것도 있지만 화탱탱 조합이 일단 오라탱보다는 화력면에서 좀 더 집중력이 있다고 해야 될까요? 약간 그런 부분이 있어가지고 좀 더 쉽게 공략에 성공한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본부가 터졌는데 건물들이 다 터져가지고 애니메이션 효과가 없네요. 자, 이렇게 해서 화탱탱으로 군수공장 싹 다 밀기 오늘은 성공했습니다. 네, 다음에는 뭘로 한번 싹 다 밀어볼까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